어머, 어머.
<laughs> 우와!
어머, 대박.
충성.
어머, 어머.
우와!
사람이야, 뭐야.
우리 양손 공손하게, 공손히, 공손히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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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우와!
옳지.
와, 정말 똑똑하네?
빵, 빵,
빵 한 번만 해줘.
빵, 빵,
<laughs> 하다 말아.
빵,
아, 뭔가 보여줄 것 같은데, 지금?
빌다가 말다가 공손하다가 보여줄까 말까 지금. 빵.
빵.
주인님은 굉장히 조곤조곤.
얘가 빵 했는데 안 하니까 싫어?
싫어. <laughs> 거의 대부분은 이름 부르면서 만약에 예, 우리 로리 주인님은 했는데 안 했더니 싫어.
어떻게든 시키거든요.
아, 굉장히 좋네요.
이게 뭐였냐면 빵, 빵, 싫어? 그래, 그럼 돌자. 먼저, 아, 이렇게 또 빌어, 빌어, 이렇게 빌어, 빌어.
어머, 어머 한다.
그렇지. 충성, 충성.
어머, 어머, 어머.
아, 좋았어.
어머, 착해라.
아, 예뻐. 이건 기다려.
한국식 자질이 있는데요.
이건 기다려. 이건 안 돼. 방금 하나 빼갔어. 빌어.
어머, 어머 예뻐.
충성. 빵.
음.